이 짧은 그 구절이기 때문에 우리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사사기 2장 6절에서 5절 말씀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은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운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이름하여 보김이라 하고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할렐루야.
아멘.
우리 옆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 한번 해봅시다. 오늘 설교 제목이 보김이 아닌 세김에 서 있자라는 제목인데 다소 어려울 수 있지만 여러분 혹시 그 여호수아 말씀을 귀담아 들었다면 대충 이 말씀이 주제가 무슨 내용인지 눈치를 챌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알지는 모르지만 제가 설교를 통해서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저 사람에게 보김에 서 있지 말고 세겜에 서 있자.
보김에 서 있지 말고 세김에 서 있자.
그냥 세겜이에요. 세김이 아니고 제가 잘못 보낸 거예요. 자, 세겜. 세김은 다른 성경에 안 나오는 <laughs> 질병인데 제가 잘못 쓴 거예요. 자, 우리가 학교에서 가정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자꾸 넘어지는 이유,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하고 싶은데 잘 믿고 싶은데 또 그 믿음이 잘 성장하지 않고 또 자꾸 그 자리에 머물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 좀 고민이 될 겁니다. 그런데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영적으로도 또 삶으로도 성장보다 신앙과 삶의 어려움이 지속되고 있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사사기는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일들의 연장에 관한 내용이에요. 연장이에요, 하나의. 그래서 여호수아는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을 정복할 때 모든 주민들을 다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가나안을 정복할 때 다 죽여라? 좀 무섭죠? 자, <laughs> 쫓아내라, 그죠? 자, 분명히 명령했었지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쫓아냈습니까? 누굽니까? 자, 굉장히 아주 폭염 호우 주는 거야? 예, 길 조심하세요. 자, 분명히 명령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쫓아내지 못했고 쫓아내지 않았어요. 결국 그 지역 가나안 주민들이 이스라엘 중에 섞여 살거나 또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족속 중에 섞여 살게 되는 그 하나님의 의도에 빗나간 상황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려움이 찾아온 거예요. 마치 그 지금 기독교 국가였던 그 이슬람 유럽이 이슬람 종교와 사람들을 무분별하게 받아들이면서 그들과 섞여 살고 있는 것 같이 여기 우리 유럽에 살고 있는 네덜란드에서 왔죠, 그죠? 대창 이렇게 상황을 설명하면은 금방 알 거예요. 그래서 유럽의 상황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을 텐데 지금 유럽이 이 이슬람 극단주의 테러 때문에 굉장히 골머리를 앓고 있잖아요. 여러분, 이게 남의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저희 사후 사거리에 그죠? <laughs> 한 이슬람 극단주의가 여러분 테러를 일으키고 내 가까운 사람이 정말 비참하게 죽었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끔찍합니까? 이처럼 유럽의 이슬람 사람들과 문화가 너무 깊숙이 들어와서 이제는 그들을 쫓아낼 수도 없고 또한 여러 어떤 다양한 그 이슬람 무슬림들이 이 영향력을 성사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꿰차고 있어서 아마 손을 쓰기 힘든 그런 상황에 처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유럽이 여러 극단주의 테러들과 불안한 치안 등으로 유럽 곳곳이 불안한 상황에 처해 있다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가 여러분 지켜야 할 것이 있고 또 포용해야 할 것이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2장도 마치 똑같다고 할 수는 없지만 비유를 들자면 이런 지금 유럽의 이 상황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정복을 하는 과정 가운데 매우 어려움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자, 먼저 여러분 제가 꼭 이것을 설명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여러분에게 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우리가 성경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오죠. 그렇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오는데 이 백성들은 바로 우리를 비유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야 성경을 읽을 때 조금 이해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선생님 말씀을 할 때도 조금 여러분 이해할 수 있는데, 백성들을 비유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선택받은 성민이듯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께 선택받은 자녀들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가 지금 이 세상을 살아갈 우리의 거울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을 모범으로 삼아라기보다는 백성들의 그 삶과 신앙 또 실패를 통해서 나의 모습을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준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이 무엇이었는지 제가 크게 세 가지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게요. 첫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과의 언약, 그러니까 약속을 가볍게 생각하고 쉽게 어겼다는 거예요. 그 1절과 2절 말씀이에요. 자, 1절을 보면 여호와의 천사가 등장하죠. 여기서 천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심부름꾼을 뜻해요. 이 천사가 백성들에게 직접 나타나서 가장 먼저 했던 말이 언약에 관한 내용이었어요. 자, 2절에 보면 우리 2절 한번 볼까요? 자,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고 그들의 제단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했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자, 너희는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과 언약을 맺지 말고 그들의 제단을 부셔야 할 것이다. 쉽게 말해서 가나안 사람들과 어떤 가나안 종교와 문화와 어떠한 언약도 맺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떤 그들의 우상 종교와 우상 문화와 관습에 타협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백성들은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모시고 그 말씀을 기초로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세상 가운데 살아야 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었기 때문이에요. 자, 언약에 대해서 잠깐 여러분 설명해 줄 텐데, 여기서 말하는 언약의 의미는 자르다, 베다라는 의미인데, 이 말의 유래는 옛날 사람들은 그 중요한 언약을 맺을 때 짐승을 죽여서 둘로 쪼개요. 쪼개서 계약 당사자들이 그 사이를 지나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예, 그려지시죠? 예. 이 행동의 의미는 만약에 언약을 어길 경우 죽음을 받아들이겠다는 그런 맹세와 같은 거예요. 그래서 상징적인 행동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언약의 의미예요. 이처럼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슨 관계예요? 언약 관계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스라엘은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겠다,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라고 하는 그 언약적 관계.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이 가나안 주민들과 언약을 맺지 말아야 한다는 하나님과의 그 언약, 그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언약을 어기면 징계를 받아들이겠다라는 약속도 포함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그 언약을 어떻게 했습니까? 어겼어요. 그렇죠? 그래서 가나안 사람들과 어기고 그들의 종교와 문화를 받아들인 거죠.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어차피 지금 들으면 나중에 생각이 나요. 아멘. 자, 쉽게 말해서 여러 선생님들이 더 쉽게 설명해 줄 겁니다. 할렐루야. 자. 근데 여러분 들어야 돼요. 알아야 돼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 세속적인 가치관을 다 받아들인 거예요.
마치 이거예요. 좀 설명해 그렇지만은 여러분 예배 시간에 우리 예배를 드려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예배 시간에 예배보다 중요한 거는 공부야 라고 공부하러 가는 거예요. 이 세속적인 문화를 계속 받아들이는 거예요. 뭐 하나님이 그곳에 계시는데 뭐 꼭 예배 드릴 필요가 있어? 이런 거예요. 이런 거 하나하나 모든 걸 백성들이 타협해 나갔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너희들은 나와의 약속을 너무 쉽게 너무 가볍게 여기지 않느냐 말하며 2절 말씀에 이거예요. 물으시는 거예요. 왜 너희들은 내 말에 순종하지 않느냐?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라고 물으시는 겁니다. 여기서 물으시는 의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더 생각하게 하고 책망하는 하나님의 어떠한 그런 방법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백성들과의 언약을 결코 쉽게 여기지 않고 쉽게 신실하게 지켜나가고 있는데 오히려 너희들은 나와의 약속들을 밥 먹듯이 어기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맙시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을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어요. 여러분, 세속적인 가치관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관으로 살도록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또 그리고 우리 그렇게 살아야 돼요. 좀 민감한 문제지만 여러분, 동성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찬성하세요? 반대세요? 반대. 네, 여러분 가치관에 서 있는 것 같아요. 자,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 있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은 어떤 기준인지 일단 성경적인 기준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자, 따라합시다. 진리는 확고하게, 마음은 따뜻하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몰라요. 자, <laughs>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죄라는 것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이건 아닙니다라고 성경의 기준에 의해서 그 생각을 지키고 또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 돼요. 하지만 이 동성애자들을 향한 혐오와 어떤 그런 것에 대해서는 마음을 갖지 말고 우리 긍휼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들의 영혼을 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진리는 확고하게, 마음은 따뜻하게. 그러니까 동성애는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에 어긋나는 하나님의 창조를 부인하는 것이고 또 성경이 언급하는 무거운 죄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창세기 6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노아의 심판 때 물로 심판하죠. 거기에 대해 아주 근본적인 죄악들이 이 아주 성적인 문란함이었어요. 거기에 동성애가 포함되어 있었던 겁니다. 근데 거기에서도 하나님의 사람들이 동조해가지고 받아들인 거예요. 그들의 문화 속에서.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 나오죠. 그 사람들도 동성애를 허용하고 옳지 않은 관계들을 해나갔다는 겁니다. 타락의 그걸 다룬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게 된 겁니다. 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죄예요. 창조의 질서를 어긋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무시하는 거예요. 하지만 그들도 구원을 받아야 할 긍휼을 품고, 할렐루야, 그들도 구원을 받아야 될 그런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이 점을 분명히 하고 우리가 진리는 확고하게 가지고 있지만 또 마음을 그들 향한 긍휼한 마음 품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로 3절에 보면, 두 번째로 징계하시는 하나님을 알 수 있어요. 징계하십니다. 자, 언약의 조건을 기억하셨죠? 그렇죠? 한쪽이 언약을 어기면 반드시 징계를 내려야 한다고 했어요. 그게 언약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언약에 충실하신 분이에요. 그 언약대로 공의로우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백성들을 징계를 합니다. 세 가지의 징계를 내려요. 첫째로 3절에 읽어보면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않겠다 징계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로마서 1장 말씀에 보면 내버려 두신다라는 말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냥 내버려 두시겠다는 거예요. 너희 마음대로 너희 심대로 살아봐 이거예요. 나는 가만히 있을 거야. 너희들이 기도하고 너희들이 가나안 족속들을 위해서 고통을 당해도 나는 가만히 있을 거야. 도와주지 않을 거야. 둘째로 가나안 족속이 너희들의 옆구리의 가시가 될 것이다. 자, 하나님이 타협하지 말라고 했던 가나안 사람들과 타협한 그들이 오히려 이제 부메랑이 되어서 너희에게 마치 가시처럼 끊임없이 괴롭히게 될 것이다. 그래도 나는 너희들을 도와주지 않겠다. 왜? 언약이었기 때문에. 세 번째로 가나안 신들이 너희들의 올무가 될 것이다. 여러분, 올무가 뭐죠? 새들이나 짐승을 잡기 위한 도구죠. 그죠? 공중의 새들이 올무에 걸려 죽듯이 너희들도 가나안 사람들의 종교로 인해 멸망당할 것이다. 그리고 여전히 나는 가만히 있겠다. 자, 하나님은 무관심으로 그 언약을 어긴 죄를 심판하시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손을 놔버리고 이 자연 만물에 손을 놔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무아지경이 될지 몰라요. 그렇죠? 여러분, 무관심은 참 무서운 거예요. 무서운 심판이에요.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무관심으로 대하면 얼마나 상처가 될까요? 이처럼 언약을 어긴 백성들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이 그만큼 심각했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징계는 당시 무서운 징계였어요. 자, 그래서 4절과 5절 보면 큰 소리로 백성들이 울어요. 자, 우리 의찬이가 너무 피곤한 것 같아요. 우리 옆 사람에게 자, <laughs> 안마자 한번 해보죠. 자, 옆 사람 안마자 한번 해주고, 자, 이찬이가 어제 공부를 너무 열심히 했어요. 고3 학생이라. 자, 자, 이 심판의 메시지를 백성들은 억장이 무너진 거예요. 그래서 큰 소리로 울었습니다. 상황도 어렵고 문제도 해결되지 않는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마저 등을 돌리는 것 같은 그 두려움, 이 걱정 때문에 백성들은 망연자실을 한 거예요. 그 모든 원인이 하나님이 아닌 자신들의 잘못 때문이었어요. 그 장소가 바로 오늘 4절에 나와 있는 뭐죠? 보김이에요. 보김. 보김이라는 장소의 의미가 바로 우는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심판 때문에 큰 소리로 울었다고 해서 그 장소를 보김이라고 지은 거예요. 다시 물어보겠습니다. 보김은 무슨 뜻이라고요? 그렇지, 우는 자들. 잘 듣고 있습니다. 잘 따라오고 있어요. 우는 자들. 자, 이제 백성들은 더 이상 희망이 없게 된 걸까요? 그들의 앞날은 멸망밖에 없는 걸까요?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우리 1절 말씀 한번 보면은 천사가 먼저 했던 말을 우리가 기억해 보십시오. 자, 1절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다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 조상들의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할렐루야.
아멘.
내가 너희를 이집트에서 데려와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약속했던 땅으로 인도했다. 나는 너희와 맺은 내 언약을 결코 어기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의 의도는 이거예요. 너희들은 나와의 맺은 내 언약을 결코, 나는 너희와 맺은 내 언약을 결코 어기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너희들 나와의 언약을 쉽게 어길지 모르겠지만 나는 너희들과의 약속을 결코 쉽게 어기지 않았고 앞으로도 그 약속을 지켜나갈 것이다. 그래서 잠깐, 잠깐 징계는 있겠지만 결국 너희들을 내가 회복시킬 것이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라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내가 너희에게 약속한 것이기 때문에 나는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나갈 것이다. 자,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서 지음을 받았습니다. 언약을 통해서 더 친밀한 관계를 위해서 창조됐어요. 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지음을 받았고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약속을 파기한 백성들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죄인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언약을 지키면 사랑과 연합과 평화의 축복이 있을 것이지만 언약을 깨면 분리와 고독과 죽음의 저주가 있다는 그 약속 때문에 우리 인생이 지금 죽음의 저주가 찾아왔던 거예요. 그런데 이 회복을 누가 시키셨냐면 바로 예수님이 시키신 겁니다. 할렐루야. 자, 보김에서 큰 소리로 울며 절망 가운데 있었던 백성들처럼 심판을 피할 수 없었지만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 그 심판을 받아주셔서 절망에서 희망을 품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겁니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림으로 하나님도 백성들을 외면했지만 이제는 예수님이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셔서 이제는 우리는 하나님과의 영원한 돌봄과 보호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돌봄은 영원합니다. 우리 그 약속 안에 있기 때문에 이제는 그 약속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아까 찬양 인도자가 찬양했죠? 그 약속 안에서, 그렇죠? 주님은 신실하게 지키시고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영혼은 안전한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 약속을 영혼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이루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합시다. 예수님께 감사하자.
감사하자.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보김에 서 있을 것인가요? 아니면 세겜에 서 있을 것인가요? 자, 보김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약속을 어겨서 심판을 받았던 그런 장소죠. 그래서 우는 아주 장소였죠. 울었던 장소였지만 세겜은 어떤 곳이었습니까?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섬기겠다고 하나님께 약속했던 장소였죠. 그죠? 기억나시죠? 여러분은 보김에 있었던 것처럼 매일 우는 자들이 아닌 예수님만을 사랑하고 섬기겠다고 약속한 세겜에 매일매일 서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가 백성들이 하나님만을 사랑하겠다고 그 약속했던 것처럼 우리도 매일매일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우리 하나님은 여전히 지금도 신실하게 그 말씀을 약속을 이루어 가시지만 우리도 혹시 너무 삶 가운데 너무 쉽게 그 약속을 어기지 않았는지 돌아보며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하나님 더 진지하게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삶 가운데 우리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십시오.